오늘은 구월 십삼일 지금 저녁 한 여섯 시 반쯤 됐는데요. 어, 지금 고추 따고 조금 있으면 해 떨어지는데, 여기 우리 찌찌 짜짜 똘똘아 일로와, 똘똘이 일로와, 엄마한테 와. 그게 뭐야 코가. 응? 찌찌도 왔어. 이게 뭐야 코가. 그리고 곰돌아, 쟤는 곰돌입니다. 곰돌 똘똘. 항상 제가 밭에 오면 이렇게 거의 네 마리가 짜짜, 응? 찌찌 <laughs> 이렇게 얘네들이 다 쫓아와서 제 보디가드를 해줍니다. <laughs> 오늘 고구마가 상태가 어떤가 해서 요 이제 밑에 끝에를 한번 파봤어요. 그랬더니 그래도 어, 가물 때 물을 한 번도 안 줬거든요. 그랬는데도 이렇게 좀 잘 자라줬는데요. 이렇게 이제 굼벵이들이 다 찝쩍거려 놨네요. <laughs> 얘도 그렇고 얘는 조금 깨끗하네요. 아, 이 고구마를 바로 캐면 이렇게 진이 나오잖아요. 그러면서 얘네들이 이제 햇볕에다가 얘네들을 한 몇 시간 두면 그게 이제 큐어링이라고, 음, 고추도 큐어링을 하는 것처럼 고구마는 이게 참 이 과정이 참 중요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이 액체가 나오면서 또 보호막을 형성해서 고구마가 이제 자기를, 어, 보호하는 이 물질인 거죠. 결국은 외부로부터의 어떤 방어. 근데 이제 요 굼벵이가 파먹은데도 햇볕에 바짝 말리면, 음, 오래 보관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고구마를 이렇게 파봤습니다. 뭐 사이즈도 괜찮고요. 근데 저 위에가 문제예요. 지금 저희는 이제 밭들이 다 경사가 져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밑에라서 조금 수분 공급이 됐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지금 얘는 땅콩이거든요. 우리 신랑이 땅콩을 좋아해서 많이 심으라 그래가지고 지금 저만큼이 다 땅, 땅콩입니다. 어, 잡초가 너무 많이 나갖고, 어, 우리 딸내미들하고 잡초밭을 이렇게, 아니, 땅콩밭을 잡초를 이제 밟아가면서 호랑이를 밟아가면서 관리를 하고 이렇게 관리를 해놓고선 제 고구마 밭은 <laughs> 이렇게 아무것도 내가 한다고 큰 소리 땅땅 친 다음에 제가 고추 때문에 전혀 관리를 못했더니요, 지금 이게 끝에만 지금 조금씩 <laughs> 고구마 이파리가 보이고요. 햇볕을 많이 못 받아서 그런지 지금 고구마 밭입니다, 이게. <laughs> 얘네들이 이걸 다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장난이 아니네요. 그래도 살려고 또 이파리들이 이렇게 있는데, 아휴, 얘를 이거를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될지 참. 고구마가 보이시나요? <laughs> 심란합니다. 너무 신경을 안 써줬더니 여기가 지금 한 스무 고랑 정도가 고구마가 심여 있거든요. 얘를 캐야 되는데 지금 걱정이 많습니다. 저 위에부터 따라 내려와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봤고요. 배추는 지금 요런 상태로 늦게 심었더니 이제 요 정도 자라고 있습니다. 제가 흙을 안 덮어줬어요. 요 정도로 자랐고, 또 저리가 요렇게 못 자란 애들도 있고 요렇게 많이 자라고 있습니다. 비닐을 찢어서 하고 흙을 덮어줬어야 되는데 그냥 귀찮아서 이렇게 해줬더니, 아, 여기 이제 또 약을 한번 뿌렸는데 내일 비 온다고 하니까 한번 이제 또 바로 또 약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얘는 지금 뭔가 많이 수상하네요. 색깔도 이상하고 다른 애들은 깨끗한데 지금 이렇게 자란 애도 있고 못 자란 애도 있고 얘도 좀 이상하네요. 배추도 생각보다 쉽지가 않은 작물이에요. 우리는 매년 배추를 늦게 심어서 포기가 그렇게 많이 안 차서 김치를 담그는데요. 오히려 그게 더 맛있더라고요. 꽉 찬 거보다는 어, 좀 훌렁훌렁한 느낌일 때 하면은 안에가 노래갖고 너무 이쁘고 또 단단하고 맛도 있고 하더라고요.
요게 지금 약을 했는데 구멍이 좀 난 게 있네요. 여기는 깨끗하니까 건잎해서 가지고 내일 비 오고 나면 또 한번 해줄 생각입니다. 요거는 수박무라는 건데요. 모종으로 심었어요. 어, 겉에는 그냥 무 색깔로 하얀색이고 밑동은 파랗고 안에가 빨갛더라고요. 자생무랑은 또 틀린 수박무라고, 그래서 한번 신기해서 심어봤습니다. 어, 저 끝에는 이제 양배추고요. 여기는 그냥 배추씨 남은 게 있어서 뿌렸고, 당근, 순무, 뭐 이제 무가 싹이 올라오네요. 그저께 물 주느라고 그랬더니 흙이 튀었네요. 그리고 여기 또 이제 벌레가 들어붙기 시작하네요. 요거에 뭐더라? 요런 벌레는 뭔지 모르겠는데 이제 내일 비 오고 나면 흠뻑 어, 돼지감자랑 해서 뿌려줄 생각입니다. 그냥 오늘은 저 고구마를 캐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